안녕하세요. 구문독해 두 번째 시간. 오늘은 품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려고 해요. 품사가 무엇이냐? 품사는 단어의 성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품사는요, 변하지 않아요. 영어에는 8개의 품사가 있고요. 줄여서 8품사다라고 주로 부릅니다. 자, 그러면 품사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명사입니다. 이 명사에서 이 명자는요, 이름을 뜻하는 이름명이에요. 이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부산, 부산이란 이름이죠. Water, 물, idea, 생각, friend, 친구, family, 가족과 같은 이름을 뜻하는 것을 명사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명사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문장의 구성 요소에서 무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일 수 있다는 것이죠. 명사는 문장의 구성 요소 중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입니다. 눈을 감고 외쳐볼까요? 명사는 문장 구성 요소 중에 세 자리, 어느 자리에 쓰이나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죠. 자, 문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주도 is a popular destination for foreign tourists. 제주도는 한 유명한 여행지다. 외국인 관광들을 위한. 자, 제주도라는 말, 명사죠. 여행지라는 말도 명사, 관광객이라는 말도 명사입니다. 그래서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좀 헷갈린다면 선생님은 딱 떨어지는 말이라고 외웠어요. 딱 떨어지는 말. 자, 두 번째 대명사입니다. 대명사에서 이 대자는요, 대신하다라는 말이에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이죠. 예를 들어 I, 나는, you, 너는, we, 우리는, he, 그는, she, 그녀는, it, 그것은, they, 그들은, this, 이것은, that, 저것은 이런 말이고요. 이 대명사도 명사의 성격과 똑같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입니다. 자, 그럼 3번 동사로 가보죠. 동사는 문장의 구성 성분에도 있던 같은 말인데요. 동사는 뭘로 끝나는 말이라 했죠? 그래요. 다로 끝나는 말입니다.
그래서 동사에는요, 크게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는데요. 비동사는 am, are, is, 일반 동사는 그 나머지의 것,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도와줄 조거든요. 그래서 도와주는, 도움을 주는 동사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요, 뭐뭐 한, 뭐뭐 은 이런 식으로 해석되는 단어를 뜻해요. 그래서 good, 좋은, kind, 친절한, big, 큰, hot, 뜨거운, cold, 차가운, many, 많은. 그래서 뭐뭐한, 뭐뭐은 이라고 끝나는 말을 형용사라고 하고요. 이 형용사는요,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명사를 수식해주는 일을 하고요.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 아까 보어 자리에 또 뭐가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래요. 보어 자리에는 아까 명사가 들어간다고 했었죠. 또 하나 형용사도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가보도록 하죠. 다섯 번째 부사는요, 아까 형용사처럼 무언가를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형용사는 명사만을 꾸며줬었죠. 수식한다는 말은 꾸며준다 라는 뜻이라고 했죠. 형용사는 명사만 꾸며줍니다. 하지만 부사는 명사를 뺀 나머지를 꾸며줘요. 자, 명사를 뺀 나머지. Today, 오늘, here, 여기, very, 매우, really, 정말, always, 항상, often, 종종, luckily, 운 좋게도. 선생님이 빠르게 단어마다 뜻을 알려주는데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밑줄을 긋고 꼭 뜻을 적어 놓도록 하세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전치사. 전치사는요, 장소, 방향, 시간, 수단 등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전치사에서 중요한 것은 위치예요. 명사나 대명사 앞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는요, 전치사 뒤에 명사나 대명사가 나온다 라고 기억하는 것이 좋겠어요. 전치사에는 in, at, to, under, over, about, by, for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접속사입니다. 이 접속사는요, 연결해주는 말이에요. 뭐 해주는 말이라고요? 연결, 이어주는 말입니다.
접속사가 뭐예요? 라고 물으면 이어주는 말이요 또는 연결해주는 말이요 라고 하면 됩니다. And 그리고 or 또는 but 그러나 so 그래서 before 뭐뭐 전에 after 뭐뭐 후에 because 뭐뭐 때문에 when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품사의 마지막입니다. 여덟 번째, 감탄사. 감탄사는 감탄할 때 쓰는 말을 뜻하고요. 그냥 쓰기 때문에 그렇게 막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Oh, wow, oops 이런 말들이 있죠. 자, 우리 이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잠깐 일시정지하고 문제 푼 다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풀었다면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죠. She is a popular singer. 그녀는 유명한 가수이다. 그녀는, 그녀. 이건 대명사. Popular, 유명한. Singer, 명사. The black dog, 그 까만 개는 보인다, 매우 무섭게. 그 까만 이 개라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얜 형용사. 보인다, 동사. 매우 부사가 되겠습니다. Oops, I left my wallet on the bus. Oops, 나는 나의 지갑을 <clears throat> 남겨놨다, 버스에. Oops 같은 건 감탄사. 놓고 내렸다, 놓았다. 다로 끝나니까 동사. 뭐뭐 위에 전치사. Number 4. Emma stayed at home because it rained heavily. Emma, 사람 이름이죠. 명사. At, 뭐뭐에니까 전치사. Because, 뭐뭐 때문에 접속사. Heavily, 심하게, 개로 끝나는 말은 부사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함께 살펴보았고요. 잘 모르겠거나 틀린 것은 선생님께 가서 질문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